경기도 의사회 이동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경기도 의사회 이동욱 회장님의 연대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의사회 이동욱입니다. 어, 의대, 의대 증원 사태가 이렇게 너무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길어지고 국민들과 대한민국 의사들의 고통이 길어질 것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윤석열 대통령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적어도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건강 문제, 의료 문제, 교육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이 걸어오셨던 오기, 오기로 풀 문제가 아닙니다. 구수 정신으로 풀 문제가 아닙니다. 저는 국민을 이기는 대통령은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의 덕목은 국민과 의사를 갈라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화합시키고 합리적인 대안을 찾는 것이 대통령의 책무입니다. 아직도 윤석열은 자기가 검사인 줄 압니까? 그냥 공권력을 앞세워서 자유 대한민국에서 일방적으로 의사들을, 어린 전공의와 의대생들을 범죄자 취급하며 이렇게 망국적 정책을 추진하면 윤석열 대통령은 역사에 실패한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대통령은, 대통령의 지도자의 덕목은 화합시키고 합리적인 대안을 찾는 것이 대통령의 의무입니다. 지금 여기 기자분들도 오셨는데 오월 삼십일일이 지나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겼다고, 이제 내년도 입시 요강이 발표됐다고 끝났다고 발표를 하시는데, 지금 정부가 행하고 있는 것은 어린 의대생들이 돌아갈 학교를 없애는 것이고 전공의들에게 돌아갈 병원을 없애는 역사에 씻을 수 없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의사들은 정부가 망국적 의대 정원 정책을 강행하면 결코 수용할 수 없고 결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을 의사들의 집단 이기주의로 매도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자리에 나온 저희들이 돈독이 올라서 나온 것도 아닙니다. 대한민국 의료가 무너지기 때문에, 대한민국 의료가 무너지는 것을 차마 볼 수 없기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공무원을 두 배 늘린 나라는 나라가 망합니다. 대기업 직원을 두 배로 늘리면 대기업이 망합니다. 의사를 두 배로 늘리면 대한민국 의료가 망합니다. 저희들은 대한민국 의료가 망하는 것을 지켜볼 수 없기 때문에, 국민 건강이 파탄 나는 것을 지켜볼 수 없기 때문에 저항하는 겁니다. 오월 삼십일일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잘못된 제도를 결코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대한민국의 의사 증가 속도가 오이시디 최고입니다. 정부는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의사들의 반대로 의사 숫자가 늘지 않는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 이천 년도에 칠만 명이던 의사가 이십 년 만에 십사만 명이 됐습니다. 이게 늘지 않은 겁니까? 그런데 지금 의사 증가 속도가 세계 최고인 나라, 인구 절벽인 나라에서 의사만 늘려서 무엇을 하겠다는 것인지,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우리는 오월 삼십일일이 지났다고 오늘 촛불 집회 한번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어떤 희생이 치르더라도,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대한민국의 의료를 반드시 바로 세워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